하이패스 필터입니다. 저번 시간에 배웠던 low pass filter에 반대되는 개념이겠죠? 실제로 low pass filter를 압도적으로 많이 씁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인공지능 관련된 분야를 하시거나 인공지능에서 뭐 기계 뭐 이런 쪽으로 넘어가셔도 low pass filter를 압도적으로 많이 쓰실 겁니다. 하지만 하이패스 필터가 쓰이는 곳이 뭐 여러 군데가 있을 수 있는데 인공지능이 있다면 대표적으로 한 부분에 반드시 쓰이게 돼요. 그리고 이걸 아셔야 됩니다. 실제로 사례인데 모 기업에서 거의 한 100명 있는 기업인데 이거를 하이패스 필터를 몰라갖고 정말 엉망인 데이터를 구현을 하고 있었어요. 당연히 그럼 결과도 엉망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를 반드시 아셔야 됩니다. 그리고 그런 순간이 반드시 옵니다. 특히 센서와 관련된 인공지능 같이 하시게 되면 반드시 쓰이게 됩니다. 고주파 통과 필터라고도 합니다. 그런데 뭐 이런 표현으로 말씀하시는 분은 거의 본 적이 없어요. 그냥 하이패스 필터라고 발음하시면 됩니다. 거의 뭐 휴대폰을 손전화기 손전화기 이렇게 말하는 느낌이어갖고 하이패스 필터라고 해주세요. 우리 포토샵 같은 거 하면 sharpening이라고 합니다. 되게 sharpening, 여기 부분, 엣지 부분을 되게, 그러니까 모서리 부분을 되게 강조해 주거나 이럴 때도 쓰이고요. 이렇게 모서리를 추출할 때도 많이 쓰이게 됩니다. 왜 도대체 하이 패스가 모서리를 추출할 때 쓰이냐? 이걸 이제 푸리에 변환을 하게 되면 이렇게 이미지가 갑자기 변하거나 색이 변하거나 이런 부분이 그 주파수들이 보통 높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 배경 같은 거를 보통은 되게 낮은 주파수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지워버리고 이런 걸 살릴 때 쓰이게 됩니다. 근데 이거는 여러분들이 각종 라이브러리 쓰시거나 어떤 다른 소프트웨어를 쓰실 문제지 여러분들이 이걸 구현할 리는 없어요. 중요한 거는 바로 데이터 드리프트 제거입니다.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low pass filter는 경향성을 알려준다고 했어요. 이런 데이터가 있었을 때 이게 대충 이런 경향이 있다라고 보여주는 것이 low pass filter입니다. 이게 낮은 주파수가 되겠고요. 여기 자글자글한 게 높은 주파수가 됩니다. 그러면요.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특히 센서 중에 특히 몸에 부착하거나 이런 센서들은요. 이렇게 데이터가 의미 없이 갑자기 증가하거나 계속 이렇게 떨어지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이게 뭐 기기를 잘못 만들었을 수도 있는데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센서를 사용해서 인공지능에 사용하려는 그런 것들이 많겠죠. 뭐 하물며 스마트워치 같은 것도 몸에 부착이 됩니다. 그래서 스마트워치로 이렇게 몸의 건강 같은 걸 sensing할 때요. 많은 경우에 이렇게 드리프트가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이번에 이 경향성을 없애버리면 이런 식으로 나올 수 있겠죠. 이제 거꾸로입니다. Low pass filter는 경향성을 살려주고 high pass filter는 이 경향성을 죽여갖고 여기 실제 이 데이터만 아는 겁니다. 이렇게 한 곳으로 쫙 가는 걸 이제 드리프트 된다라고 해요. 우리가 그 운전 같은 데 삑 하는 걸 드리프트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 이런 표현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쪽으로 이렇게 뭐랄까 밀리는 거, 이런 현상을 드리프트라고 해요. 이 드리프트는 정말 많이 일어납니다. 드리프트는 정말 많이 일어나는 현상이기 때문에 기계 같은 데서 이런 걸 제거해줘야 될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여러분들이 기계를 다루시는 분이 아니시더라도 이런 걸 언급을 해주시고 보통은 여러분들이 이걸 제거를 하셔야 됩니다. 데이터 전문가들이. 그래서 센서에서도 이렇게 나오는데 보통 이제 좋은 센서들은 이런 걸 이제 필터를 씌워서 그 데이터를 내보내주는 경우도 있는데 이게 아닌 경우도 많아요. 아닌 경우도 많고 여러분들이 아예 이 어떤 기기랑 같이 만들 때는 당연히 이런 게 없겠죠. 그래서 이때 하이패스 필터를 씌워줘야 됩니다. 만약에요, 여러분들 이렇게 데이터가 올라가는 상황, 데이터가 막 계속 증가하는 상황에서 이거를 인공지능에 돌리면 당연히 말도 안 되는 결과가 나오겠죠. 이거를 이런 식으로 그 드리프트를 없애준 상태에서 돌려야지 여러분들이 원하는 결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리하면 하이패스 필터는 드리프트를 제거하는 데 사용이 됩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거의 비슷합니다. 그래서 input 데이터, 아웃풋 데이터 있었을 때요. 여기서 보시면은 이 부분이 좀 다릅니다. 이 위에 하나 더 S 요게 들어가게 되고요. 나머지는 똑같아요. 아까 차단 주파수라고 똑같이 명칭을 쓰는데 이번엔 이하의 주파수를 차단하는 겁니다. 정확히 말해서 줄이는 건데 완전히 차단은 좀 어렵고요. 낮은 주파수가 보통 드리프트이기 때문에 그 드리프트를 없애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뭐 주식 이런 데서 사실은 쓸모없는 거지만 반면 아까 말씀드린 그 센서 데이터 같은 경우에는 그 지글지글한 게 더 중요할 수 있거든요. 그럴 때 쓰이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지글지글한 게 더 중요한 상황이 있을 수 있어요. 그때는 하이패스 필터 쓰시면 됩니다. 한번 진짜 코드로 가보겠습니다. 그래서 기본 라이브러리 불러왔습니다. 그리고 A 데이터, 그냥 임의로 제가 쓴 데이터입니다. 그리고 B 데이터를 하나 만들 건데요. I에다가 계속 이 길이만큼 이거 뭘 더해줄 겁니다. 20, 20, 40, 60 이런 식으로 더해줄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드리프트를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실제로 중요한 거는 이 데이터지 이 드리프트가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똑같습니다. 버터, L 필터, L 필터 똑같습니다. 여기 다 똑같아요. 그런데 여기가 좀 달라집니다. 컷오프 하시고요. 버터 하시고 1, 컷오프 쓰시고 B 타입에 저번 low였죠. 이번엔 high입니다. High. High가 들어가면 됩니다. 그래서 필터 데이터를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그 상태에서 그려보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죠. 당연히 저번 시간에 말씀드렸다시피 이 처음 부분은 원래 값이 없기 때문에 이게 높은 값에서부터 0 시작하는 거라서 큰 의미는 없습니다. 이 부분을 보시면은 아까 위쪽에 있는 데이터와 마찬가지로 이렇게 올라가던 게 여기가 다 죽고 여기로 이렇게 눕혀진 것 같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만 보시면 돼요. 그 부분만 보면은 이렇게 아까 막 올라가는 데이터를 차단해서 이런 식으로 눕혀서 데이터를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좀 너무 이게 하이패스 필터 그 경향성을 일부러 만들어 갖고 이런 건 있는데, 이걸 실제 데이터에 한번 적용을 해보시면은 이게 드리프트가 확실히 사라지는 것을 많이 보실 수 있습니다.